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Top ten. 군사력, 경제 규모, 외교 영향력까지 글로벌 파워가 집약된 국가들, 어떤 나라들이 세계 파워 Top ten일까요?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. 일 위 미국. 세계 최강. 군사, 경제, 문화 모든 면에서 압도적. 이 위 중국. 경제력과 영향력 빠르게 추격 중이에요. 삼 위 러시아. 군사력 기반으로 여전히 상위권. 사 위 영국. 외교와 문화에서 글로벌 영향력 최고 수준. 오 위 독일. 이유 중심 경제 강국이자 파워 국가. 육 위 한국. 기술, 경제, 외교력으로 세계 파워 Top ten에. 칠 위 프랑스. 정치, 문화, 방위 산업까지 다방면에 강합니다. 팔 위 일본. 첨단 기술 경제 강국, 글로벌 영향력도 좋아요. 구 위 사우디아라비아. 석유 자원과 외교력으로 영향력 확보 중. 십 위 이스라엘. 하이테크 군사력 혁신력으로 십 위권 진입. 한국이 육 위. 작은 나라에서 이만큼 파워를 발휘하다니 멋지죠? 국력은 단순 지디피가 아니라 종합적인 힘입니다. 세상을 순위로 보는 채널.
차는 지식이 전해드립니다.
다음은 듀오링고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언어 순위 Top ten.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떤 언어를 제일 많이 공부하는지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